안녕하십니까. 이시형TV입니다. 자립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우리나라에도 이제 정말 경제적으로 자립이 안 돼서 정말 누구에게 의지를 혹은 나라에 혹은 이웃에 또 여러 단체에 그렇게 이제 살아가는 사람들도 그렇게 참 적지가 않다고 그럽니다. 형편이 그렇게 돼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다. 그건 뭐 어쩔 수가 없는 것이죠. 여러분, 이 짐승도 보면은 자기 먹이는 자기가 구해와야 돼요. 그 짐승이 하나하나 뜯어먹는데 그거를 누가 임의가 다 뭐 처음 낳았을 때는 그렇게 했죠. 그래 어느 정도 자라면 짐승은 바로 자립을 하게, 스스로 자기 먹이는 자기가 해결하는 뭐 이런 것이 참 동물의 세계가 그렇습니다. 이게 산다는 것은 인간에게는 또 모든 생물에게 이것은 하나의 공통적인 하나의 운명체다. 뭐 생명은 그 자체가 바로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다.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디스크를 아주 심하게 앓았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근무도 뭐 오후에는 다 하지도 못하고 일찍 이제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데, 우리 집이 바로 이제 한강가입니다. 여의도가 돼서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한강을 이제 어슬렁어슬렁 운동 삼아 이렇게 이제 지팡이를 짚고 이제 다니는데 참 아주 착잡한 생각이 들더라고요. 다른 사람들은 뭐 참 젊은이들은 거기서 막 달리기 하는 아이들도 있고 자전거를 타고 아주 신나게 가는 사람들도 있는데, 이게 나는 이게 지팡이를 짚고 질질 끌면서 그렇게 간다는 게 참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내가 상당히 그 뒤처진 이런 그 느낌도 들고, 아, 이게 정말 내 능력의 한계가 바로 이런 건가, 그런 그 생각도 들었습니다. 그러나 내 상태가 그러니까 그걸 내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다. 뭐 저는 그런 생각, 처음에는 뭐 좀 화도 좀 나더라고요. 아이고, 뭐 어쩌다가 내가 이 꼴이 되었는지. 그러나 그것도 저는 참 내가 이제 받아들여야 되겠다. 그렇게 하고 이제 이 참 지팡이를 짚고 버스 타는 것도 어설프고, 그러니까 그 뒤에서 기다리는 사람이 보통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얼마나 급합니까? 아, 여보, 아저씨, 그거 빨리 좀 갑시다. 뭐 그런 말도 할 텐데, 내가 지팡이를 짚고 있어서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누구도 그렇게 독촉을 하거나 뭐 아주 재촉을 하는 그런 사람이 없더라고요.
나는 그게 참 고맙더라고요. 아, 참 우리 인간이라는 것은 결국은 참 선한 존재구나. 우리가 이 참 돈 한 푼 달라고 내면은 손보다는 오히려 참 주는, 베푸는 정이 훨씬 더 크다. 뭐 그런 말을 많이 하는데, 저는 참 그때 그 느낌이, 그 사람들의 그 표정이 참 아주 행복하고 편안한 그런 그 얼굴이 있었다는 거. 여러분, 우리가 지하철은 노인들은 무료입니다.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왜 지하철은 노인들에게 무료를 할까? 또 노인석도 따로 만들어놨어요. 경로석. 그래서 가지고 참 난 그게 어떨 때는 왜 그랬을까 그거 생각을 하니까, 이 노인들은 대개 보면 이 뒷방으로 물러 앉게 이렇게 되기가 쉽습니다. 그러니까 오히려 좀 활동도 좀 하고 그렇게 해야지 노인들이 건강도 유지가 되고, 뭐 그게 결국은 따지고 보면 우리 사회를 위하는 길이고 이 나라를 위하는 길이다. 그렇게 멀리 생각하는 게 또 그런 생각도 정말 가능하고요. 저는 이 경로석에 앉지를 않습니다. 정말 내가 어제 피곤한 날이라든가 또 내가 급하게 뭐 원고를 써야 된다든가 그런 날 아니면은 저는 경로석 근처에는 가지를 않습니다. 대개 문간에 섭니다. 왜냐면 다른 데 서면은 앞에 앉는 사람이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 자리를 비켜줄까 말까. 저는 제 나이를 물으면은 누구나 다 비켜줘야 돼요. 깜짝 놀랍니다. 그러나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몇 살이요 하고 돌아다닐 수도 없는 건데, 그래서 참 나는 그 괜히 앞에 앉은 사람들 불편하게 만들까. 그래서 저는 꼭 그 문간에 거기 있습니다. 거기는 뭐 누구도 눈치 보고 할 것도 없고 다 서 있으니까. 근데 가끔 이제 이 경로석에도 며칠 전에 제가 본 이야기입니다. 어떤 노인이 타더니 앞에 앉은 젊은이 보고 좌석을 좀 양보를 해달라는 겁니다. 이 노인이 좀 이렇게 미안하다든가 그런 표정 같지가 않고 상당히 좀 뭐라 그럴까, 좀 뭐 당연히 넌 비켜야 된다고, 너 왜 안 비켜, 뭐 이런 그런 좀 눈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봐도 아이고, 그거 별로 좋은 참 그 경관 같지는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 학생이 비켜줘요. 그냥 뭐 비켜주면 되는데 뭐 듣기에 거북한 말을 하면서 비켜주더라고. 그게 뭐? 그리고 이제 노인이 이제 고함을 지르니까 이 청년은 저쪽 하나로 가버렸어요. 뭐 그래서 그 일단락 끝났습니다. 근데 이제 그때 참 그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뭐 노인이 고함을 지르니까 이제 다 봤죠. 근데 표정들이 다 제각각이야.
어떤 사람은 뭐 노인이라고 뭐 대단한 뭐 큰 자격을 얻은 것도 아닌데 뭐 저렇게 큰 소리를 칠까, 뭐 그런 표정을 짓고 있는 사람도 있고, 또 어떤 사람은 그 학생도 그래, 노인이 참 자리를 비켜달라 할 정도로 뭔가 불편하니까 그렇지 좀 비켜주지, 그걸 왜 또 비켜주면서 꼭 그렇게 말을 한마디 해서 노인한테 그렇게 화가 나도록 그렇게 했을까. 또 근데 그런 표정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굉장히 참 표정이 참 아주 다양해요. 그래서 저는 어쨌든 우리 한국은요, 정말 우리 한국만큼 참 인심 좋은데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부자 나라라고 다 이 노인한테 공짜로 주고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. 얼마 전에는 그 노인들도 요즘 그냥 보면 노인 같지는 않거든요. 저도 어디 가면요, 자리 비켜줄 생각을 안 해요. 얼굴을 보고도요. 그래서 나는 참 한편으로는 괘씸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기분이 참 좋아요. 아, 저 나를 젊게 저렇게 봐주는구나. 뭐 그런 생각도 이제 하는데, 여러분 이게 이 노인의 하나의 미학이라는 것은요, 결국 우리가 나이가 먹는다는 건 뭘 하느냐? 인간적으로 성숙한다, 도덕적으로나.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난 그것이 그 표시가 어디서 나느냐? 결국 자기가 참 이 사회가 참 이 예우를 하기 위한, 노인들을 예우하기 위해서 주어지는 여러 가지 특전이 많습니다. 근데 그거를 정말 포기할 줄 아는 사람, 나는 그분이 정말 정신적으로 굉장히 성숙한 노인이 아닌가, 저는 그런 생각을 정말 했습니다. 이번에도 이 노인들부터 먼저 예방주사를 맞으라는 겁니다. 그래서 생각을 했습니다. 노인도 이제 참 뭐 저 나이가, 저는 벌써 이제 제가 예약된 평균 수명은 벌써 넘었어요. 아이고, 그만큼 살았으면 됐지. 뭐, 그때 그런 노인한테 먼저, 그전 처음에는 맞질 않았습니다. 아, 그랬더니 우리 뭐, 저게, 회사, 우리 연구원에 뭐 애들이 뭐 펄쩍펄 뛰고 난리가 나서, 아이고, 박사님은 우리보다도 더 활동도 많이 하시고 많은 사람 만나고 이래야 되는데, 그러니까 안 맞으면 안 된다는 거야. 그건 오히려 사회에 대한, 그거는 나의 정말 좀 악이다. 그래서 저 하루 종일 지난번에 맞았어요. 두 번째는요. 그래서 이제 또 며칠 후에 또 맞으러 간다 그러면. 여러분, 그런 것은요, 이 영어에는 참 좋은 말이 있습니다. gallantry라는 말이 있습니다. Gallantry라는 말은 이건 제법 좀 고급스러운 영어인데, 그건 뭐냐면은 정말 참 아주 그 남자가 참 자기의 신체적인 위험을 무릅쓰고 용감해야 될 때는 용감해야 되는 남자.
또 그러면서 참 약한 여성들에게는 참 자리도 양보를 해준다든가 또 들고 있는 짐을 들어드릴까요? 하고 이제 묻는다든가. 근데 그런 참 그 신사도지. 그 영국 사람들은 뭐 그걸 흔히 이제 신사도라 하는 그런 말을 참 잘하는데 저는 그 말이 참 좋더라고요. 난 그래서 그런 그 참 이 자립 정신이 그게 참 좋겠다. 저는 그래서 참 노인에게 주어진 특권을 또 사회적인 그런 참 넉넉함을 노인 스스로가 참 포기할 줄 알고, 난 그런 참 것이 정신적인 성숙이요, 이 갤런트리 정신, 신사도가 아닌가. 저는 그런 생각을 정말 했습니다. 자, 그건 뭐 참 내 개똥 철학 같은 이야기를 <laughs> 제가 오늘 늘어나는데, 노인이 되고 나면 좀 섭섭한 것도 있겠지만 사실은 내가 노인이 됐느냐 안 됐느냐 하는 것은요, 저는 그 판단하는 기준이 있습니다. 이거 왜 이것도 안 해주노? 이 말을 자주면 노인입니다. 당신은 노인이다 하는 생각을 잊지 마십시오. 이거 왜 안 해? 이것도 왜 안 해요? 이 며느리가 왜 나한테 좀 이걸 좀 안 갖다 주노? <laughs> 뭐 또 사회가 왜 나한테 이걸 좀 안 해주느냐? 뭐 이런 그 왜 나한테 안 해주느냐 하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대화 속에 당신은 정말 뭔가 존경받는 노인인 못 된다 하는 이야기를 제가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너무 정말 우리가 참 뭘 해줄 것인가가 아니고 지금도 이 사람들에게, 우리 후배들에게 내가 무엇을 해줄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참 노인이 정말 신사도를 할 수 있는 갤런트리를 베풀 수 있는 노인이 되지 않을까, 그런 이야기를 제가 오늘 앞뒤 두서도 없이 이야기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네.